트럼프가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이 안전보장 없는 광물협정에 서명하지 않고 미국을 비판했다고 이제 우크라이나에 대한 모든 군사적 지원을 끊는다고 합니다. 근데 이 지원은 트럼프가 준 게 아니라 바이든 때 결정했는데 그것이 아직 물건이 도착하지 못해서 트럼프 때도 건너가고 있죠. 그런데 지금 실는 것도 배에 실려 가는 것도 다 올스톱 하겠다고 선언을 했어요. 그리고 심지어 우크라이나가 강한 게 드론 부대인데 이 드론이 머스크 등의 스타링크에 의존해서 지금 가고 있는데 이것도 끊어버리겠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내 말 안 들었으니까 우크라를 죽여버리겠다. 그러기 싫으면 대통령 바꿔치워라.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3월 1일 날 백악관 회담이 깨지고 트럼프가 한 사흘 만에 본격적으로 우크라이나 젤렌스키에 대해서 보복에 나서서 너하고는 협상 안 한다. 그리고 저건 잘라버려야 된다. 내 쫓아야 된다고 남의 나라의 대통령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런 것은 2차 대전 때 편을 바꾼 것과 같은 충격적인 일이다. 그러니까 2차 대전 때 미국이 영국 등과 연합국을 해서 싸우다가 갑자기 독일 편에 붙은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제 미국이라는 나라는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구석이 하나도 없다. 그리고 우크라이나와 마찬가지로 안보 취약국 대만의 TSMC, 대만의 국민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반도체 업체 TSMC가 향후 4년간 미국에 146조를 투자하기로 했다라고 TSMC의 웨이 저자 회장과 트럼프가 같이 백악관에서 기자회견을 했어요. 그러니까 말 한마디, 중국이 대만 침공 때는 재앙이다. 그러니까 146조를 투자하고 받은 대가는 중국이 침공하면 재앙이 될 거라는 트럼프의 립 서비스 하나밖에 없지 다른 구체적인 보장은 하나도 없는 하나마나한 이야기를 했어요. 5일 전만 해도 미국이 대만 문제에 관여하지 않을 것처럼 말을 했는데 돈 146조 낸다니까 미국의 수많은 고임금 일자리, AI 일자리가 반도체 공장이 만들어질 거라며 말 한마디로 이제 때웠습니다. 자, 일본도 미국에서 엄청난 오일가스를 수입하겠다고 하고 그러면서 미국이 봐주는 척 했지요. 대만은 경악을 해버렸습니다. 보조금은커녕 안전보장 약속도 전혀 없고 차라리 이 TSMC 공장이 대만에 있기 때문에 중국이 그 기반을 파괴하면 자신들도 손해기 때문에 침공을 막는 요인이 됐는데, 미국으로 다 옮기고 나면 이제 중국이 오히려 더 침략하기 좋은 환경이 됐고, 그 다음에 대만 현지의 고용이나 투자는 급감하면서 대만의 기술적 우위가 사라져 버릴 거라고 걱정이 태산입니다. 자, 그런데 세계 3대 안보 취약국은 우크라이나, 대만, 한국입니다. 그런데 이 세 나라가 지금 트럼프한테서 다 바람 앞에 그야말로 촛불 신세가 돼버렸습니다. 이제서요 민주당 안에서도 핵무장을 할 수 있는 핵 능력을 갖추어야 된다. 그리고 보수에서도 핵무장 이야기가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혁명 21 당할 때부터 얼마나 핵무장을 주장해 왔습니까? 아무도 듣는 척도 안 하고 황당한 개소리들을 했지요. 자, 지금 이 속보로 들어온 내용을 보면 미국의 50개 주에서 지금 온갖 형태의 반트럼프 세력이 다 결집되어서 저항하는 전국적 시위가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곧 전국적으로 완전히 이제 번져가면서 트럼프를 히틀러로 규정을 하고 있고, 이미 우크라이나를 지지하는 시위대는 여기저기서 지금 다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본격적으로 지금 조직적인 반트럼프 시위에 직면했습니다. 아마 월남전 반대와 비슷한 이 반트럼프 시위가 벌어질 건데, 대학생들이 주로 이런 반트럼프 시위에 앞장서자 트럼프가 불법 시위를 허용한 대학은 지원을 삭감하겠다. 불법 시위에 나선 유학생은 쫓아내버리고, 그리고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시위자는 퇴학을 시켜버리겠다고 지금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 코너에 몰린 젤렌스키는 유럽 국가들이 트럼프한테 미안하다 하고 시키는 대로 해라고 슬슬 내밀고 있죠. 그래서 이제 미국이 젤렌스키를 상대 안 하겠다, 이런 지금 압박을 하고 있고, 우크라이나가 결국 미국한테 안보 보장은 제대로 받지 못한 채 립 서비스만 받고 광물은 다 갖다 바치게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온갖 다양한 정책을 통해 가지고 우크라이나를 압박하겠다. 자, 그러면서도 미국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한 제재는 다 풀고 에너지 분야도 지금 제재를 완화해서 러시아에 이득을 주겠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캐나다, 멕시코에는 25% 관세, 중국에는 20% 관세를 갖다가 트럼프가 지금 강행을 한다고 어제 선언을 했지요. 그래서 트럼프는 지금 미국을 방문하는 각국의 정상들로부터 장사 외교를 하고 있습니다. 대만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45조를 미국의 TSMC가 투자하겠다.
일본의 손정의는 미국에 역시 145조를 투자하겠다. 이시바 일본 총리는 미국 투자 금액이 1450조로 늘리고 미국의 석유가스 다 수입하겠다. 자, 한국은 이제 더 이상 미국에 투자할 여력도 없습니다. 트럼프는 지금 한국의 상황을 내팽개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주요국들부터 챙기고 또 안보 취약국들을 지금 쪼고 있죠. 그래서 세계 3대 안보 취약국 우크라이나, 대만은 이제 항복하거나 항복 직전입니다. 자, 한국은 3대 안보 취약국인데 내버려 두고 있어요. 아, 요거는 좀 키웠다가 잡아먹어야겠다. 우크라이나나 대만보다 덩치가 크니까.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나놓을 겁니다. 한국의 대통령 뽑혀서 한동안까지 내버려 둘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뽑힌 대통령이 미국하고의 방위비 협상을 미국이 곧바로 던지겠죠. 그리고 관세 폭탄을 때리겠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이재명이가 말한 것처럼 좀 깎자. 미국 저거 필요 때문에 있지 한국 지키려고 있냐. 이제 이렇게 말을 하게 되면 그 순간에 미국은 주한미군을 빼겠다. 자, 트럼프 1기 때도 빼겠다고 몇 번 소동을 벌여서 비서실장이니 국방장관이니 막는다고 시급했는데 지금 트럼프 2기에서는요. 심지어 1기에 조용하던 트럼프 부인 멜라니아조차도 각종 돈벌이에 나섰어요. 그래서 멜라니아 코인을 발간하고 또 멜라니아 각종 굿즈도 팔고 별의별 걸 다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뭐 각종 저작권을 있는 모든 부분을 다 개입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일각 아들은 아들대로 또 다른 나라 기업가로부터 트럼프한테 연결한다면서 돈을 지금 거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식의 저런 장사 정치에는 여태까지의 동맹관계나 조약이나 이런 것은 아무 필요 없어요. 지금 트럼프가 확실한 친러잖아요. 자, 캐나다하고 멕시코는 25% 때리면서 중국에는 20% 때려요. 중국하고 반중한다는 것도 쇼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지 구미에 맞는 독재자들이 한테 봐주고 아마 뒷거래를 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면 트럼프가 지금 우크라이나 문제를 해결하고는 그 다음에는 이제 한국에 한 6월 달쯤 이제 던지겠죠. 아마 이재명식의 이야기를 하다가는 곧바로 북한하고 한국 제외시킨 채 패싱하고 직거래에 들어갈 거고 거기에 푸틴이나 시진핑이 거들 겁니다. 그러면 이제 북한이 핵이나 미사일을 더 안 만들고 미국으로 쏘지 않겠다고 약속받고 군축하면서 끝낼 거고 그 다음에 한국 보고 주한미군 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순식간에 엄청난 안보 그리고 경제적 재앙이 우리 앞에 닥쳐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부분에요 너무나 무관심하고 또 지금 진행되고 있는 탄핵 절차나 또 조기 대선 등에서 국민들 다수가 이런 부분에 지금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우크라이나의 오늘이 한국의 내일이 될 수 있다. 자, 우리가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안 그러면요, 같이 다 죽읍시다.